안녕하세요, 우찌입니다. 자, 오늘 어, 인수위에서 국정과제 뭐 이것저것 발표를 했는데요. 그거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이 잠깐 오르다 빠지고 또 잠깐 오르다 빠지고 뭐 하나 주도 테마는 없었고요. 그 와중에 농기계 관련 테마들이 아주 강하게 갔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계속 보긴 좀 그렇고, 음, 그냥 오늘로 이제 거의 끝물이지 않을까 싶어요. 뭐 티와이엠 차트 볼까요? 음, 티와이엠 뭐 이런 거. 다른 것들이 식량 관련, 뭐 비료 관련 이런 거 갈 때 얘는 이게 조정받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기는 했는데, 어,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큰 상승을 만들어내 줬기 때문에 어, 여기서 조금 더 간다고 해도 이제 좀 또 빠져야 돼요. 이 자연스러운 파동상. 그래서 좀 오늘 매매로 그냥 그치는 게 좋을 것 같고, 대동이나 대동기어 이것도 지금 앞서서 파동들이 요렇게 요렇게 있죠 지금. 그리고 뭐 대동 금속도 같이 다니고, 그리고 동일 고무 벨트라든지 디비알, 아 디알비지, 디알비 동일 뭐 이런 거 좀 지속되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고요. 어, 오늘 또 아세아텍도 같이 덩달아 가고, 음. 뭐 굳이 지금은 또 위치도 높, 높아서 좀 움직인다고 해도 얘네는 일단 내일장은 좀, 어, 배제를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어제부터, 아, 어젠가? 아, 차트를 좀 보면 되겠네. 일단 저거부터. 자, 동우팜투테이블 이 삼음봉 이후에 이십일선 지지 그리고 반등. 오늘 점 그 갭상승도 꽤 많이 올라갔었으니까, 어, 이런 거는 뭐 시가에 던져야죠. 보유 종목에 이렇게 갭이 많이 뜨면. 음, 이거 관련해서, 이런 거 관련해서 이치한불도 이거에 해당하냐 하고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. 이치한불 보시면, 자, 얘도 이렇게 올라가는 파동 중에, 어, 이렇게 삼음봉이 나왔어요. 그죠? 근데 얘는 이 이십일선 지지가 아니라 그 지지를 깨는 음봉이 나온 거죠. 예, 그러니까 얘는 음봉이 나올 거면은, 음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나와야 돼요. 아래 꼬리면 더 좋고. 그래서 이십일선이나 이십일선 살짝 요 정도, 이 정도면 괜찮은데 얘는 보시면 여기 저점들을 이어봐요. 그러면 이렇게 추세라는 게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렇게 추세라는 게. 근데 이 이십일 선이 닿았는데 그걸 이십 선도 깨고요. 이 추세도 깨고요. 그렇게 깨는 장대 음봉인 거예요. 얘는 이렇게, 이렇게 가다가 이 흐름이 그냥 깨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조건 이 음봉 세 개 요런 것만 이렇게 보실 게 아니라 추세, 전저점의 지지, <laughs> 그리고 이, 이 이십 선의 지지, 이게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요런 것도 같이 봐야 돼요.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겠는데 정작 중요한 거는 이 삼음봉과 이십일 선 지지가 아니라 흐름인 거죠. 흐름. 이 흐름은 추세고 그거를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차한불 분봉도 한번 볼게요. 분봉 보면, 자, 여기도 좀 이렇게 빠져 있었다가 이렇게 횡보를, 그래도 여기서 저점을 올라가고 있었던 거니까 여기서 약간 이렇게 유지를 하는 횡보였으면 좋아요. 근데 얘는 이제 오후로 접어들면서 이 횡보가 저점이 살살살살 낮아지더니 결국 종가 무렵에는 퓨 빠졌어요. 그러면 이 흐름이 연속된다고 볼 때 이런 저점을 깼기 때문에 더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그렇게 더 빠지다가 결국 바닥에 잡힌다. 그럼 또 이런 식으로 얼마나 더 횡보를 하다가 올라갈지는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. 자, 이제 이 화장품 관련 종목들은 음, 지금 이제 재료 소멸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마스크 이제 벗잖아요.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뭐 갑자기 화장품을 더 많이 사고 그렇게 된다? 아니에요. 그렇게 될 거라는 것 때문에 미리 움직인 거예요. 미리. 선반영. 자, 그러니까 일단 화장품주들도 이쪽 테마는 좀 접어둘 때가 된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대모를 보니까 한 삼, 사일 전부터 얘기가 나온 거네요. 자, 우크라이나, 자, 전쟁으로 인한 폐허가 된 우크라이나 재건에 관련해서 대모가 먼저 치고 나가면서 대장 역할을 해줬습니다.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했는데 그 다음 갭상승해가지고 거래량이 더 터, 더 터지면서 아예 오일선 붙지도 않아요. 그렇게 막 올라가더니, 자, 오늘 장에서도 이렇게 또 솟아 올랐어요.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가 최고가를 찍었던 고점이고요. 거래량은 또 가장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훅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대모는 좀 아주 위험한 구간이고요. 단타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, 짧은 구간에서 기준을 잡고 손절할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지, 안 그러면 쭉 빠지고 조금 오를 것 같다가도 또 쭉 계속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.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, 급등 후엔 급락이 나올 수 있기, 있기 때문에 대모는 좀 위험하긴 하고요. 현대 에버다임은 뭐 한 이 등 정도로 봅니다. 어, 얘도 올랐다가 얘는 조금 빠지다가 오늘 다시 이렇게 올린 건데, 근데 어쨌든 그 러시아가 오월 구일을 기점으로 전, 전쟁을 종료를 할 예정이라는 찌라시가 좀 있었고요. 어, 뭐 다른 국가에서도 교황 통해서 뭐 오월 구일, 하여튼 그렇게 되면은 정말 오월 구일에 이 쟁이 끝나면 당연히 이런 재건 관련, 건설 관련 종목들이 일단은 이번 주까지는 주목을 받겠죠. 오월 오일 목요일 빼고 육 일이니까 칠 일, 팔 일, 이제 구 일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 그러면 내일 수요일하고 금요일까지 이틀 정도는 어, 이 재건 관련 종목들이 좀 더 이 변동성 있게 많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지금 후잉을 들어가기엔 좀 애매한 구간이니까 어, 단타 접근을 해야 되겠죠. 자, 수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한 삼 등, 오 등 사이에 있는 그 정도 종목인데 차트 자체는 잘 만들어 놨어요. 지금 차트는 상당히 좋은데 대모나 현대에버다임에 비해서는 어, 이 상승폭이 조금, 음, 적었죠. 제가 이렇게 선들을 그어놨는데 큰 그림에서 보면 예, 뭐 이 저항 구간이었던 그런 거, 지지 저항이었던 거, 그런 구간에다 이제 선을 이렇게 그어놨어요. 자, 근데 이게 다른 종목 움직이거나 아니면, 그러니까 대모나 현대에버다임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다른 게 또 조정을 받거나 할 때 수급이 이쪽으로 좀 쏠릴 수도 있을 겁니다. 일단 수산중공업은 쭉 하락, 횡보, 그 다음에 살살 저점 높이면서 이렇게 상승 중이고 재료 아직 살아있고, 그리고 지지저항으로 봤을 때는 일단 여기는 넘어갈 것 같고요. 거의 다 와 있으니까. 그럼 그 다음 구간인 요 정도를 목표로 노려보시면 좋겠네요.
그 재건 관련해서 서암기계공업 이것도 이제 재료가 이렇게 엮였는데요. 어, 앞서서 서암기계공업은 로봇으로도 같이 움직인 거예요. 근데 이제 한동안 이렇게 횡보를 하더니 오늘 또 다른 로봇주들도 움직였을 때, 어, 로봇뿐만 아니라 얘는 또 이걸로 또 움직이니까. 근데 문제는 거래량이 좀 너무 안 붙고 있어요. 거래량. 음, 자, 근데 이런 고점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일단 거래량이 한 이 절반 정도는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일단 서암기계공업이나, 그러니까 조금 덜 올라서 그나마 안정적인, 음, 수산중공업이나 서암기계공업은 어, 충분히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. 도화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인데, 어, 얘는 변동성이 엄청 커요. 그, 이런 거. 갑자기 확 오르다가 여기 구간에서 좀 조정 좀 받는다 싶더니 축축축. 심지어 이거는, 아, 이런 저점마저도 확 털어내버리고 또 올렸다 또 확 털어내버리고 그냥 탈, 탈 털죠? 흔들어 먹으면 두 배인지. <laughs> 이건 좀 대응하기가 정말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이런 거는. 음, 도화는 어려우시면 패스. 삭제. 자, 그리고 어, 이거 왜 있지? 어, 그리고 이제 재건을 하기 위해서 지뢰 제거를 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지뢰 제거 관련 종목들이 좀 올랐는데요. 어, 그건 조금 억지지 않나 싶어요. 우리가 뉴스로 접하기에는 일단 우크라이나, 우크라이나에서, 어, 대전차 방어로 그런 식의 싸움을 봐왔는데 지뢰 관련 얘기는 한 번도 못 들었는데, 어, 좀 그거는 의문스럽습니다. 그러, 그리고 자, 이 우크라이나로 러시아가 침공을 한 거잖아요. 얘네 영토로. 근데 거기다 언제 이 지뢰 매설을 하고 있을까? 미리 얘네가 쳐들어올 때 <laughs> 아, 우크라이나에서, 우크라이나에서 얘네가 지뢰를 심었을 수도 있겠다. 반대로 하면. <laughs> 저 어쨌든 이제 지뢰 제거가 괜히 엮이는 거는 좀 약간 좀 의문스럽네요. 어쨌든 그래도 간다니까. <laughs> 가는 거겠지만. 어, 디알텍. 디알텍도 지뢰 제거 관련으로 올랐는데, 제가 예전에 여기 메모해 놓은 거 보니까 뭔가 바이오 관련인데 왜 또 이런 걸로 올랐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음, 거래량도 딱히 없고 시간에 오른 거라 또 갭 띄워놓고 또 이렇게 빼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들 하시고요.
자, 퍼스텍은 유에이엠 관련인데 얘, 얘가 또 방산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요. 또 로봇 관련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살려고 애씁니다. 애써. 근데 이렇게 갑자기 크게 이렇게 크게 한번 시세가 났던 거는 지금 이제 하락세죠. 여기서 어느 정도 시간이 가다가 나중에 올라가는 게 아닌 이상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 계속 뭐에도 엮이고 뭐에도 엮이고 이렇게 호재를 뿌리면서 뭔가 들썩들썩 하면은, 아, 저는 설거지 파동이라고 봐요. 이렇게 좀 오르다가 결국에는 또 이렇게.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물리게 되면, 어, 상당히 힘들어집니다. 차라리 얘가 올라가서 이런 고점을 넘고 나서 내려오다가 더 이상 안 빠지고 어디 이십 번 이제 따라오겠죠. 이걸 밟고 이렇게 얘가 움직이면 차라리 비싸더라도 이게 더 안정적이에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뭔가는 이 빠지는 흐름 중에 싸게 잡는다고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. 어쨌든 단기적인 상승은 가능은 하니까, 어, 지금 워낙 재료들로 넘쳐나니까, 음, 단기 대응은 해보실 수는 있을 것 같지만 오래 물리면 안 되고요. 어, 특히나 지금 이게 거래량 들어오기 시작한 요런 날 이런 저점을 깨고 빠지면은 그거는 꼭, 꼭 손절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원전 관련 종목들은 아직도, 어, 지속이 됩니다. 일단 한신기계만 봐도 계속 상한, 아니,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있고요. 음, 근데 이제 한신기계 빼고는 좀 이렇게 조정을 받은 얘만 요, 유독 이렇게 좀 더 갔으니까 오일선 매매로 하시면 됩니다. 오일선 이탈 시 손절이라든지 아니면 오일선 부근에서 저점을 잡고 매매를 하던지. 어쨌든 한신기계는 너무 고점이라 추천을 안 드릴 거고, 보성파워텍 보시죠. 얘는 한신기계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조정을 이렇게 받았는데요. 어쨌든 거래량 들어오고 아직, 아직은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, 이 라인을, 그리고 이슈는 있고, 그러면 대략 이렇게 바닥 잡고요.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, 어, 여기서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에너토크 역시 원전 관련 종목이고, 얘는 여기서 쌍바닥이 있네요. 쌍바닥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전고 내려왔으니까 얘는 여기서 바로 지지돼 가지고 다음날 이렇게 더 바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. 아니면 조금 더 밀리면 이제, 어, 요, 요런 고점에 지지. 얘는 바로 사거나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잡거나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오늘 이제 주민터넷 같은 그런 데이터 관련 종목들이 좀 올랐었는데, 어, 조정을 그동안 좀 많이 받았어요. 특히 이제 이 마인즈랩 같은 경우, 어, 그 보호예수 해제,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좀 많이 빠졌고, 근데 시간이 어느 정도 좀 지났고요. 얘도 다시 저점을 살살 이렇게 높이고 있는 단계니까 거래량 좀 하나 시원하게 들어와 주면, 어, 이렇게 한번 피뢰침을 주더라도, 어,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그런 기준봉이 될 수 있습니다. 거래량만 터지면. 그리고 어쨌든 지금 여기서 이, 이 바닥 라인도 있는데, 어, 이 부근에서 바닥을 지금 다져주고 있기 때문에, 어, 한번 치고 올라가는 걸 기대해서 슬슬 들어가 볼 때도 된 것 같고요. 자, 비트나인도 역시 계속 줄줄줄줄 흘렀는데요. 일단 짧게만 본다면, 어, 오일선 위로 지금 종가가 올라왔고요. 어, 이 이십일선까지는 저항 맞으러 한번 터치하러 갈 수 있고, 얘도 역시 거래량이 좀 더 필요해요. 너무 없어요. 거래량 좀 들어오면 요것도 한번 뚫고 요렇게, 요렇게 흐름을 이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. 자, 바이오톡스텍은 어저께 제가 이거 잘 먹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조정을 잘 받았어요. 거래량도 잘. 그래서 얘는, 어, 분봉을 보고 이제 결정을 해야죠. 이렇게 보면은, 음, 이때 쫙 시세 뽑아주고요. 횡보하다가 좀 빠졌는데 다시 한번 들어올리고요. 또 이렇게 횡보, 횡보. 그러면, 어, 여기서 작은 상승이 하나 나왔다가 또 이러다가 빠질 수도 있고요. 일단 시나리오 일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그냥 횡보하고 있다가 이렇게 올랐는데 이 고점을 넘어서면서 좀 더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그렇게 되면 상조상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지금 횡보하다가 저점이 이제 이 바닥 라인이니까 여기까지 보기엔 조금 손절을 길게 잡아야 되는 거니까 지금 현재 여기 바닥 여기를 기준으로 저는 한 팔칠사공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굳이 여기서 못 가고 이렇게 쳐지면 짧게는 여기로 잡아도 되긴 되는데, 어, 여기가 가장 지금은 현재 여기서는 가장 저점이니까 이걸 손절 잡아도 되긴 되는데, 어, 저는 조금만 더 봐서 한 팔칠사공을 손절 잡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올라간다 그러면 또 이렇게 주가가 많이 머물던 이, 이런 구간이잖아요. 이런 데마다 분할, 분할, 분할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여기 분할, 여기 분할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제가 톡방에서는 말씀드렸었는데, 오토엔. 이거, 이건 이제 그 다음날 관심주로 말씀드리기 전에, 어, 이게, 아, 일 년이 걸릴 거라고는 제가 그것까지는 몰랐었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오토엔은, 어, 관심 끄시라고, 이제 이거는 일단 한, 당, 당분간 좀 끝났다, 이렇게 본 건데, 어, 지금 오토엔은 그냥 잊어버리세요. 얘는 당분간 좀 주목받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구우먼을 봤죠. 공구우먼 한동안 계속 우상향으로 가던 그런 종목이니까. 근데 요즘 이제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거래량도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데요. 얘 그래도 아직 이십 선 위에 있어요. 그리고 오일선보다는 좀 빠져서 있었지만 어차피 조정받느라 내려오는 거니까 이렇게 된 거고. 그래서 저는 한 이 이십 선이나 아니면 이날의 저점인 여기를 기준으로, 어, 이탈하면 또 이런 다음 라인까지도 내려오겠죠. 이런 라인까지도. 그러니까 손절 라인은 이렇게 짧게 잡고 올라가게 되면 또 다음 파동 한번 기대를 하면서 수익 매매 하셔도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또 하나 대마, 대마 관련 종목이죠. 이때 거래량 들어오고 상승, 그 다음에 조정, 그리고 거래량이 이때만큼 크게 안 들어오니까 여기 고점을 아직은 한 번에 못 넘었으니까 지금 여기 보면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. 얘도. 그러면 이 저점이 올라가는 추세가 깨지면, 어, 이렇게 확 내려올 테니까, 어, 바로 손절하고요. 어, 그거 이렇게 빠지지 않으면 얘는 알아서 이렇게 꾸역꾸역 다시 한번 슬금슬금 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. 자, 내일장도 마무리 잘 하시고, 어, 오월 오일 <laughs> 어린이날, 어, 자녀 있으신 분들은 잘 시간 보내시고 가정의 달이니까 화목하게 잘 <laughs> 지내세요. <laughs> 끝!